네, 안녕하세요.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접근성 팀에서 일하고 있는 찰리입니다. 웹과 앱의 접근성을 테스트하고 개선안을 제안하는 일을 하고 있죠. 저와 함께 활동하는 안내견 듀오와 함께 접근성 개선을 위해 열심히 뛰고 있어요.
하고 있는 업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소개해 주세요.
저희 팀은 모든 사람들이 디지털 서비스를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디지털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웹사이트나 앱이 장애인에게도 편리하게 접근될 수 있도록 테스트하고 개선안을 제안하는 게 우리의 주요 업무입니다. 디지털 세상의 길잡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 팀의 자랑거리를 소개해 주세요.
저희 팀은 다양한 환경에서의 풍부한 테스트 경험을 자랑합니다. 금융에 해당하는 카카오페이부터 카카오 쇼핑, 교통에 없어서는 안 될 카카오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접근성 개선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팀은 실제 시각장애인 사용자 테스터가 함께 어울려 근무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용자 입장에서 정말 필요한 개선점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